안녕하세요. OUHANDMADE입니다. 오늘은 세탁조 클리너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평상시에 사용하고 있던 세탁조 클리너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천연 세제 만들기나 과탄산, 베이킹소다, 구연산 사용법을 설명드릴 때는 늘 조심스러워서 저도 공부를 더 많이 하고 오거든요. 사용하시는 분의 방법이나 아니면 전문 서적이나 전문가분들의 내용이 모두 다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다룰 때는 조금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나 이 세탁조 클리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완벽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전문 청소업체를 불러서 세탁기를 청소하시는 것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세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주 주기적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그래도 조금 조금씩 때를 이렇게 걸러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과탄산 소다를 이용해서 세탁조 클리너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재료 설명 먼저 해드리면은요, 주 재료는 과탄산 소다예요. 과탄산 소다 이용해 줄 거고요. 그리고 EM 원액을 준비했는데요. 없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재료를 구입해 둔 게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EM을 활용하면서 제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EM을 준비했고요. 이 EM은 비누나 세정제나 이런 제품 속에 들어가면 사균 상태로 존재를 하게 되는데 사균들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EM을 넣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환경에도 좋고요. 그리고 tea tree essential oil인데요. Tea tree essential oil은 우리가 천연 essential oil 중에서 가장 강한 살균 효과를 가지고 있는 essential oil이에요. 이 tea tree essential oil의 살균 효과는 알코올의 20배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살균 효과를 위해서 tea tree essential oil을 넣어줄 거예요. 그런데 이 오일을 녹여주기 위해서 solubilizer라는 거를 사용을 할 거거든요. 없으신 분들은 올리브 liquid로 대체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간단하게 재료들을 계량을 해서 세탁조 클리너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tea tree essential oil 먼저 계량할게요. 그리고 나서 solubilizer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재료들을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과탄산소다 계량해 볼게요. 과탄산소다를 계량해 주셨으면 아까 만들어둔 첨가물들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잘 섞어주세요. 어차피 세탁기 속에 들어가면 다 섞일 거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지금 드럼 세탁기를 사용하고 있어서 드럼 세탁기의 양을 보여드렸는데 일반 세탁기 양은 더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 세탁조 클리너 사용 방법은요, 우선 고온으로 해주시는 게 효과가 더 좋아요. 때를 잘 불리기도 하고 과탄산소다를 녹여주어야 하기 때문에 40도 이상의 고온으로 돌려주시고요. 세탁 코스를 한 1회 정도 돌려주신 후에 방치해 두시는 거예요. 물을 최고 수위로 받아서 방치를 해 두셨다가 방치 시간이 또 길면 길수록 때가 잘 불기 때문에 방치 시간을 길게 해두셔도 좋고요. 방치해 주셨다가 헹굼 탈수 코스를 마저 해주시면은 세탁조 청소가 완성이 되거든요. 저는 삶은 코스가 있어서 주로 삶은 코스를 선택을 하거든요. 그리고 1회 정도 세탁 코스가 끝났을 때 세탁기를 멈춰두고 때를 불린 후에 그 후에 한참 있다가 헹굼이랑 탈수 코스까지 해서 이제 세탁조 청소를 끝내고 있어요. 그리고 세탁기를 돌릴 때 그 안에 불어나온 때가 둥둥 떠다니는데 그 안에 안 쓰는 수건이나 버려도 되는 세탁물을 하나 넣어두시면은 그 때가 세탁물에 이렇게 엉겨 붙거든요. 그런데 그냥 놔두면은 또 이렇게 세탁조가 돌다가 다른 데 가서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버려도 되는 세탁물 하나 정도 넣어두시면은 세탁조 효과가 더욱 좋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장마철이고 꿉꿉하고 세탁조 청소할 때가 되어서 오늘 만든 세탁조 클리너로 세탁기 청소하려고 만들었거든요. 우리 이웃님들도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보세요. 그러면 세탁조 클리너 만들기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